안녕하세요. 한국고미술티비의 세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들은요, 앞에 보이는 담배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담배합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돌로 만든 것도 있고 청석으로, 청석으로 만든 것, 그리고 무쇠로 만든 것, 그리고 유기로도, 주물로도 만들었습니다. 음, 이제 앞으로 하나하나씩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청석돌로 만든 담배합입니다. 담배합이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 담배의 향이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 합의 형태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다연의 조간, 조간에 주로 담배합을 들고 다녔습니다. 담배의 수입 당시에는 상류층을 위한 기호식품으로 수입이 되었기 때문에 비천한 자는 담배를 거의 못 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문화 중에 지금 있는 문화가 어른 앞에서 윗사람 앞에서 담배를 피지 못하는 것도 조선시대부터 내려오던 그 문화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천한 자는 윗사람과 함께 담배를 피지 못했다. 비천한 자는 담배를 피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는 나보다 위에 사람과 함께 담배를 피지 못했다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간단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하나하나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합은 백동으로 만든 담배합입니다. 은입사로 깃풀이가 도안되어 있는 담배합입니다. 은입사란 조각을 파내어 그 위에 은을 박아 넣은 것을 은입사 기법이라고 합니다. 사면에는 한자로 깃풀이가 도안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윗면은 뚜껑을 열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아까 설명을 드렸던 바와 같이 담배의 향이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 합 형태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합은 무쇠로 만든 담배합입니다. 측면에는 봉황이 도안되어 있으며 다른 면에는 전통 문양과 사슴 등이 십장생 문으로 도안되어 있습니다. 주로 담배합에는 십장생 문 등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문양을 많이 넣었습니다. 안쪽을 보면 세월을 알 수 있는 듯 합니다. 남은 담배합의 설명은 용도가 같으므로 명칭과 소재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담배합은 백색의 돌로 만든 백돌 담배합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담배합은 청색의 돌로 만든 청석 담배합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放送後、コメントに知りたい商品、または感情を依頼したい商品を送ってくだされば多様なプレゼントを差し上げます。鑑定依頼商品は最大画質で下段のメールアドレスに送ってください。正面下段写真さんまい以上、必須でお願いいたします。